성진이 솔로 앨범이 왔습니다. 노래 너무 좋더라고요. 솔로 앨범 나와서 좋은 게 성진이 목소리를 다양하게 되게 오래 반복해서 들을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데이식스 입덕 계기가 성진이 목소리였기 때문에 아, 성진이 솔로 앨범 나온 게 진짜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번에도 앨범은 알라딘에서 샀어요. 알라딘이 그래도 이것저것 포인트 할인을 할 수 있어가지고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하나씩 샀고 이거는 특전이겠죠? 앨범 가이드북이라고 써있네요. 아, 이렇게 곡 하나하나에 대한 그런 멘트들이 적혀있네요. 일단 먼저 말하자면 아직 최애곡은 정해지지 않았는데 Wednesday Night이나 이지가 저의 최애곡이 될 것 같거든요. 그 둘 중에 하나가. 아니, 지금 가이드북에 페어링 추천한 음식이 <laughs> 뭐? 국밥. <laughs> 저의 최, 최애곡 후보인 Wednesday Night이나 이지의 페어링 음식은? 아, 이거는 오일 파스타. Wednesday Night은 오일 파스타고 이지는 삼겹살에 사이다, 콜라. 아, 맛있겠다. <laughs> 그런 거 좋은 것 같네요. 그 이제 노래 앨범을 구경하기 전에 미리 가이드를 알려주는 거. 곡 나오기 전에 라이브 방송도 봤었거든요. 그때 멘트 해준 것도 다 들었는데 회사에서 일하면서 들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솔직히 말하면. 성진이가 뭐라 뭐라 말했는데 기억나는 게 없어. 어, 이거는 달력, 달력구나. 이십사 년 달력인가 이거? 이렇게, 이렇게입니다. 일단은 가장 거대해 보이는 이거부터 까볼게요. 어. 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엄청나게 작은 씨디가 있네요. 아, 이게 보이스 메시지 씨디라고 합니다. 어, 영현이 이터널 앨범 씨디보다 약간 탁한 컬러의 씨디네요.
되게 깔끔한데? 이거는 가사집. 가사집 되게 크게 나왔다 이번에. 보기 불편한데 붙여놓는 건 괜찮을 것 같아. 아, 성진이 포토카드와 네컷 사진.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 약간 드라마에서 그 여자 주인공이 머리를 싹 넘기면서 그 청순한 미를 보여줄 때 남자 주인공이 딱 반하잖아요. 약간 그런 컷 같아 이게. 지금 성진이의 청순함이 드러나고 있어. 그리고 아, 이게 다 어머, 뭐 이렇게 많아? 잠깐, 너무 많아서 당황스러운데? 이게, 이게 다, 이게 다 포토 뭐야 이게? 엄청나게 두껍게 <laughs> 사진들이 있어요. 뭐 어떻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 아, 잠깐. 두 손으로 들기가 힘들어. 어, 너무 이쁘다. 나 그리고 이 가디건 어디 건지 알고 싶어. 이 가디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저번 앨범에서 성진이의 그 갈색 브라운 계열의 무드, 그 가나 초콜릿 같은 무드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성진이 포카리스 스웨트도 잘 어울리겠는데? 아씨, 가디건 너무 이쁜데? 가디건 너무 탐나요, 지금. 어디 건지 좀 알아봐야겠어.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아, 이거는 포카리 스웨트가 아니야. 이 분위기는 포카리 스웨트가 아니라 필름 광고. 음, 그런 느낌이에요. 삼십오 밀리미터 이제 컬러 필름 광고 같습니다. 진짜 가을 남자야 미쳤나봐. 전에도 말했지만 이 분위기, 이 컬러, 이 착장 너무 좋아. <laughs> 좋은 인화지, 인화지라 해야 되나? 이렇게 좋게 사진을 한 장 한 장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 <laughs> 내, 내 손에서 감당이 안 된다, 이게. 두 번째 앨범. 자, 자, 아. <laughs> 이런 앨범 디자인도 처음 봅니다. 재밌는 거 많이 하네. 아, 이 사진 너무 마음에 들어. 노출 되게 밝으면서, 어, 푸른기가 도는 게 일본 쪽에서 많이 본 사진이랄까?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아, 어, 이 다정한 남자를 어떻게 해야 되지? 포토카드는 이렇게 나왔고요. 어, 잘생겼어. 그리고 헉! 지금까지 나온 사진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 성진이의 은은한 미소가 잘 보여져가지고 되게 기분 좋은 사진. 뒷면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나? 앨범 이렇게, 아, 앨범 여기는 검은색 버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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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생겼어. 아, 진짜 속눈썹 길이 봐봐. 미쳤나봐. 어? 아, 저는 성진이의 청순미가 너무 좋아. 이게, 아, 뭐라 해야지? 처음에는 성진이한테 소년미를 엄청 느꼈거든요? 솔직히 지금도 엄청 느끼고 있는데 청순미까지 더해지니까 모르겠어. 이 사람이 안 가지고 있는 미는 도대체 뭐가 있는 거지? 솔직히 예민미도 가지고 있잖아, 성진이는. 아, 진짜 미쳤나봐. 너무 잘생겼어. 너무 멋있어. 마음에 들어요. 뭐 데이식스 앨범 중에 마음에 안 드는 앨범이 없었던 것 같아, 지금까지. 자, 이제 네모반. 이게 뭐야? 아, 아, 이거 본 것 같아. 다시? 오, 오. <laughs> 이런 아이디어를 또 누가 낸 거야? 이번 앨범에서 성진이의 청순미가 진짜 폭발했어. 그리고 제가 저번 앨범 때처럼 어, 곡에 대한 이야기도 잠깐 해볼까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회사에서 들으면서 메모를 해놨는데 좀 너무 대충 메모를 해가지고 읽어드릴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대충 적었어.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기 한 이 정도밖에 안 적었는데 <laughs> 체크 패턴의 경우는 그냥 이렇게 적었네요, 제가. 따뜻한 노래, 성진이의 따뜻한 감성이 나한테까지 영향을 주는 느낌. 뭔가 <laughs> 인류애를 느끼게 한달까? 이렇게 적어놨고. 그리고 나무는 결국 그 곡의 결국은 제가 듣다가 처음에는 음, 그냥 이런 노래구나 라고 이렇게 되게 덤덤하게 들었거든요? 근데 마지막 부분에서 약간 눈물이 조금 나오려고 했었어요. 근데 저는 회사였고 참아냈습니다.
아, 그리고 특히 Wednesday Night은 제가 팬미팅 때 처음 들었었잖아요. 근데 그때는 그 분위기, 그 현장과 성진이 목소리에 집중하느라 몰랐는데 악기가 되게 그 악기 연주 소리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지금 이게 듣는 재미가 너무 있어가지고 이게 약간 최애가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이지! 이지도 약간 좀 노래가 재밌다고 느껴가지고 이 곡도 최애 후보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성진이 솔로 앨범 깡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그런 스타일이어서 보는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다들 행복한 덕질 하시고 고척돔에서 뵙시다. 고척돔은 내 자리 하나는 있을 거야, 분명. 하나님 석이라도 있겠지. 그러면 다들 즐거운 덕질 하시고 다음에 봐요. 안녕.